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게임을 시작하기 먼저 앞서서 네, 제가 유튜브 제 채널을 보면은 터닝메카드 W 시즌 투 마지막 화하고 어제였나? 아, 어젠, 아니 어제네. 어제 터닝메카드 R 일 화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근데 그 영상이 지금 삭제됐거든요. 그 삭제한 이유가 누구, 누가 신청, 아니, 신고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 저작권 침해로 신고를 한번 먹었거든요. 네, 저 지메일 뭐 그 유튜브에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뭐 그 영상은 못 올리겠죠. 앞으로 삼 개월 이내로 두 번 더 먹으면은 영구 정지니까 못 올리죠. 그래서 오늘 해볼 게임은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성격 테스트 투. 과연 제 성격하고 맞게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시작해보도록 하죠. 광고 되고 먼저 일 번 시선, 시선 테스트. 먹음직스러운 애들. Question 질문. 먹음직스러운 란 옥수수 어떻게 먹을까? 일 번 위에서부터 갉아먹는다. 이 번 빙글빙글 돌리며 먹는다. 삼 번 반으로 잘라 먹는다. 사 번 포크나 칼을 사용해 떼어낸 후 먹는다. 저는 일 번 위에서부터 갉아먹어요. 저는. 아, 갉아먹는 게 아니네. 돌려서 먹어요. 빙글빙글. 어, answer 보면 주의 깊은 타입. 무슨 일이든지 조심스럽게 행동하며. 네, 이거 맞아요. 저. 저는 되게 그 한 가지 행동을 할 때도 진짜 조심스럽게 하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람 앞에서 다른 예, 자신의 의견을 말하지 않는 스타일. 네, 저 의견은 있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그걸 말하는 걸 되게 힘들게 하거든요. 저 힘들게 생각해요.
무슨 행동을 할 때에는 항상 남이 행동하는 걸 보고 따라하진 않는지. 네, 맞는데. 저 되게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거 보고 그대로 따라하거든요. 아유, 소름 돋네. 처음부터 이렇게 맞추고. 어, 그다음 목록. 이 번. 몇, 몇 번까지 있노? 뭐야? 왜 갑자기 어플이 꺼지냐? 유형 테스트. Question. 상큼, 달콤, 맛있는 딸기. 어떤 딸기를 고르시겠어요? 일 번 길쭉하게 생긴 거, 이 번 동그랗게 생긴 거, 삼 번 물방울 모양, 사 번 울퉁불퉁하는 거. 저는 일 번 길쭉하게 생긴 거. 멋을 아는 사람이라 하네. 어떤 코디라도 자신 있게 입을 수 있으며 말이 없는 편이기 때문에. 저 되게 말 없는 편이에요. 저. 잘 모르는 사람들은 당신의 따뜻한 마음씨를 아직 모르고 있을 수도 있음. 내면의 멋도 당당하게 표현해보는 것은 어떨지란데, 한번 그럼 전 내일부터 멋도 한번 당당하게 표현해보도록 하죠. 삼 번 소비 테스트. 아, 왜 자꾸 어플이 꺼지냐. 광고 좀 그만 나오고. 소비 테스트. 맛있는 햄버거 어떻게 먹을까요? Question. 네, answer. 구석에서 시작해 조금씩 먹는다. 이 번 한 입에 많이 먹는다. 삼 번 반으로 나눠 먹는다. 사 번 손으로 조금씩 떼어내며 먹는다. 저는 일 번 구석에서부터 먹어요. 일 번 선택. 신중한 성격을 지닌 당신. 쇼핑을 할 때에도 절대 충동 구매를 하지 않으며, 네, 저 쇼핑, 네, 마트에서 뭐 살 때 충동 구매 한꺼번에 많이 사진 않아요. 항상 무엇을 사야 할지 목록을 작성해두고 꼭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는 성격. 네, 저 필요 없는 거 사진 않아요. 저. 뭐 가끔씩 쓸데없는 거 사긴 하지만. 경제적인 생활도 중요하지만 조금은 기분을 내도 좋을 듯. 알았어요? 목록.
관계 테스트. 당신이 사용하고 있는 실이 엉켜버렸어요. 꼬인 실타래를 아무리 풀려고 해봐도 쉽게 풀리지 않는데요. 이럴 때 당신은 어떻게 할까요? 일 번 화가 나서 쓰레기통에 버린다. 이 번 쓰레, 시간이 걸리더라도 끝까지 풀어본다. 삼 번 풀 수 있는 데까지 풀고 엉킨 부분을 끊어놓는다. 자, 삼 번 풀 수 있는 데까지 풀고 엉킨 부분은 끊어놓는다. 를 선택한 당신의 심리 테스트 결과 관계가 악화되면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고민함과 동시에 상대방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고민하는 유형. 그런가요? 가끔은 상대방에 대해, 아, 비해 내가 받은 피해가 더 크다고 생각될 때가 있죠. 아, 그거 있죠. 결국 상대와 관계가 악화되는 경우도 있어요. 알았어요. 그럼 성향 테스트? 아, 성향 테스트? 아, 성향. 어, question. 세계 어디든 떠날 수 있는 자유여행권이 생긴다면 당신은 어디로 가고 싶은가요? 일 번 바르셀로나, 이 번 런던, 삼 번 파리, 사 번 밀라노. 어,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유럽 쪽으로 가고 싶기 때문에 그럼 독일의 런던하고 프랑스의 파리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그럼 저는 프랑스로 가고 싶어요. 파리. 파리를 선택한 당신의 심리 테스트 결과 당신은 겉은 강하지만 속은 여린 외강 내유파. 아니, 저 겉은 진짜 센데 진짜 마음은 진짜 여린 사람이에요. 저 진짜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성격으로 친구들 사이에서 강한 신뢰감을 받고 있는데요. 강한 신뢰감을 가-, 받고 있다고? 저 그런 거 전혀 못 느끼겠는데. 은근히 소심한 면이 있어 작은 것에도 상처받곤 하네요. 네, 맞아요. 저 작은 거에도 진짜 상처 많이 받거든요. 아우.
목록으로. 그다음 성격 테스트. 질문, question. 머릿속으로 흰색을 떠올렸을 때 다음 중 가장 먼저 그리지는, 아니, 그려지는 이미지는 어떤 건가요? 일 번 토끼, 이 번 눈. 이거 눈 설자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겨울에 내리는 그 눈. 솜사탕, 웨딩드레스. 저 사 번 웨딩드레스. 웨딩드레스를 선택한 당신의 심리테스트 결과 당신은 개성적인 사람이며 주목받길 원하는, 네, 되게 주목받기를 원해요. 타입. 튀는 것을 좋아하며, 튀는 게 되게 뭐 튀는 거에 그 말로 설명을 제가 잘 못하겠네요. 어떤 건지는 아는데 일단 튀는 것을 좋아하며 연인을 고르는 기준도 은근 깐깐하게. 제가 그렇게 깐깐한가요? 잘 모르겠네. 주목받길 원하는 건 맞아요. 실제로 진짜. 그 다음 집착 테스트. 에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오십까지 있어. 일단 집착 테스트. 친구와 서점에 간 당신. 서점 안에는 반드시 읽고 싶은 책이 보이는데 책을 사고 싶지만 돈이 없다면 당신은 어떻게 할까요? 일 번 친구에게 돈을 빌린다. 이 번 내용을 좀 살핀 후 결정한다. 삼 번 서점에서 다 읽어버린다. 사 번 친구한테 사라고 해서 빌려본다. 삼 번 서점에서 다 읽는 게 낫죠. 그러니까 돈 안 보고 볼 수 있잖아요. 삼 번 Answer. 서점에서 다 읽어, 에, 읽어버린다. 선택한 당신의 심리 테스트 결과 당신은 집착과는 거리가 먼 유형. 쉽게 끌리다가도 금세 마음을 접어버리는 뒷심 없는 유형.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인내와 끈기와 함께 호감 있는 상대에게 천천히 다가봐, 다가가 보세요. 저 여친인데 그 호감 있는 사람이 또 있을까요? 당연히 없죠. 목록으로. 센스 테스트?
얘 왜 자꾸 이렇게 갑자기 어플이 꺼지냐. 광고 좀 그만 나오고. 센스 테스트. 질문. 퇴근 후 피로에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온 당신. 배가 고픈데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다면 당신은 어떻게 할 건가요? 일 번. 친구에게 전화해서 나오라고 한 후 밖에서 같이 먹는다. 이 번. 간단하게 배달 음식으로 시켜 먹는다. 삼 번. 정말 너무 귀찮지만 밥을 해서 혼자 먹는다. 사 번. 서둘러서 밖에 나가 먹을 것을 사가지고 와서 먹는다. 전 간단하게 중국집에 시켜 먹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간단하게 배달 음식으로 시켜 먹는다를 선택한 당신의 심리 테스트 결과 당신은 뭐든지 적당히 해치우는 유형의 삶이에요. 한편으로는 예술적인 센스를 가지고 있어 특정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기도 해요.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 균형 있게 일을 처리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네요. 진짜가 맞는 말이에요. 그 진짜로 그 적당히 진짜 적당히 하고 다 끝내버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진짜 맞게 나왔네. 이게 테스트가 오십 분까지 있죠? 오늘은 십까지만 테스트 십. 아, 센스 테스트까지 했나? 네. Question 십. 레벨 십까지만 하고 오늘은 이거 여기서 마치고 일단 구 번 행복 테스트 한번 가보죠. 인기 만점 로맨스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는데요. 다음 중 진정한 러브 스토리라고 생각한 설정은 어떤가요? 일 번 사랑하는 두 사람이 서로 적관계일 때. 이 번 사랑하는 두 사람이 동급생일 때. 삼 번 사랑하는 사람이 불치병 시한부일 때. 또 이 번 전 동급생. 사랑하는 두 사람이 동급생일 때를 선택한 당신의 심리테스트 결과 사랑을 망설이고 있는 당신.
망설이고 있다고? 네, 끝까지 읽어보죠. 자기 자신에 있는 그대로 모습이 조금 자신이 없으신가요? 진짜 자신 없어요, 저 진짜. 남들의 기준에 휘둘러 행복하지 않은 건 아닌지 돌이켜보세요. 어, 그거 잘 모르겠는데. 충분히 존재 자체만으로도 아름다우니 스스로를 사랑해주세요. 알겠어요. 십 가지, 아, 거짓말 테스트. 오케이. 꺼지긴 왜 자꾸 꺼지냐 이거. 십 마지막 거짓말 테스트. 점심 식사를 만족스럽게 끝내고 계산대 위에 올려진 사탕을 한 개 먹게 되었는데요. 다음 중 어떤 색깔의 사탕이 자신의 혀를 물들였을까요? 일 번 빨간색, 이 번 파란색, 삼 번 주황색, 사 번 검은색. 네, 좋아하는 색깔을 선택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저는 저 하면 바로 떠오르는 파란색. 네, 파란색을 선택한 당신의 심리 테스트 결과 거짓말과는 거리가 먼 당신. 본성이 워낙 순하기 때문에 네, 성, 네, 본성이 진짜 순하긴 순해요 진짜. 그래서 진짜 싸움이나 그런 거를 하진 않거든요. 네, 거짓말에 능숙하지 못해요. 네. 근데 거짓말을 해본 적은 있죠. 능숙하진 않아도. 거짓말 자체와는 거리가 먼 정직한 사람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때에 따라 선의의 거짓말이 필요하다는 거. 네, 때에 따라서 선의의 거짓말은 저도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 십 가지 다 끝냈죠. 거짓말 테스트. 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그 성격 테스트 투 플레이 한번 해봤는데요. 대부분 저에 맞게 다 나왔는 것 같네요. 진짜 소름이 돋았어요 하면서. 재밌, 일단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